안녕하세요, 피터입니다. 미국 대선이 한창인 지금 시장은 항상 한 발 앞선 사람에게 수익을 주었었다는 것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오늘은 미국 대선 이후 미국이 준비하고 있는 미래 산업의 청사진을 알아보고 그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 암호화폐의 특성을 알아보고 다음 시장을 준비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십사 년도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오늘날 우리에게 있어서 전 세계적으로 가장 큰 이슈라고 볼 수 있는 대선이 바로 오늘 마무리됩니다. 현재 모든 경합주에서 여론조사 기준 트럼프가 우위를 지키고 있는데요. 폴리마켓과 커뮤니티 반응들을 확인해보면 아직까진 트럼프가 압도적인 상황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측은 예측일 뿐 판도가 바뀔 수 있는 카드는 언제든 나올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긴장을 놓지 않고 모든 경우의 수를 따지면서 이번 주 장 대응을 이어나갈 생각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비트코인의 현 상황에 대해 on-chain 데이터를 통해 알아보고 우리가 마주하게 될 사 차 산업 중 가장 혁신적인 산업이자 전 세계 모든 거물들이 주목하고 있는 에이아이 산업과 장기적인 전망에 있어서 우리는 왜 에이아이 생태계를 주목해야 하는지 이십사 년도에 나온 굵직한 이슈들을 기반으로 몇 가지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지난주부터 오늘날까지 비트코인과 특히 알트코인은 전체적인 약세를 보이면서 저가와 고가를 낮추고 있는데요. 금일 기술적 데이터 관점에서 다양한 지표를 보여드릴 것이지만 시장에 자금이 이탈했다기보단 대선에 있을 변동성을 우려해서 다들 눈치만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트레이더들은 매수 포지션을 취하기 위해 상반기 강세장에서는 매주 평균 일억 달러 이상 비용을 지불했지만 현재는 십분의 일로 줄어든 상황이며 투기성 매물이 현저하게 줄어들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보수적인 스탠스는 단기 홀더들의 지갑 이동에서도 발견되었는데요. 백오십오 일 이하 지갑에서는 최근 비트코인의 이익 마진을 빠르게 남긴 현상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특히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을 보시면 십일월이 시작되기 하루 전인 시월 삼십일일 하루 동안 중앙화 거래소에는 오조 일천억 원어치 이상의 비트코인의 입금이 발생되며 이는 자연스레 매도 압력으로 발생하였고 오늘날 약세 사이클을 형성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리테일들이 비트코인 사이클과 대선 시기가 맞물리게 되면서 리스크를 최소한 축소하고자 보유 중인 물량을 축소하는 전략을 구축하고 있는데 이는 과거부터 똑같이 발생했던 패턴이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추세는 아직 상승 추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글로벌 롱 숏 계정 비율을 통해 알 수 있듯이 글로벌 매수 비율은 하반기에 접어들수록 더욱 증가하고 있으며 단기 홀더들의 엠브이알브이를 통해 현재 추세가 꺾이지 않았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이들은 점진적으로 좋은 성과를 만들어주고 있으며 현재 영 포인트 위로 상회하고 있습니다. 즉 양수 영역에 머물고 있으며 지난 칠 개월간 조정 사이클 이후 바닥을 찍고 안정권에 진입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과거부터 해당 영역에서 매수는 삼 개월 이내 늘 좋은 성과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비트코인 엠브이알브이 비율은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을 실현 시가총액으로 나눈 값으로 현재 코인 가격이 고평가 혹은 저평가되었는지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과거 차트를 복귀해 볼 때 일 이하일 경우 저점, 삼 점 칠 이상일 경우 고점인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어서 씨브이디 파이어 차트를 보겠는데요. 아래 그래프가 우하향하는 것을 보시면 알 수 있듯 역시나 대선을 앞두고 큰 충격을 대비하여 고래들은 일제히 보유 물량을 일부 정리한 것을 알 수 있네요. 오더 북상 칠십이 케이 그리고 상단 칠십사 케이에 강력한 매도벽이 형성되고 있지만 지금처럼 상승 추세 사이클에서 매도벽이 형성되고 있다는 것은 하락을 시사하는 것이 아닌 더 큰 상승을 만들 수 있는 궁극적인 포인트가 됩니다. 이는 과거 시월 중순에도 칠십 케이라는 강력한 매도벽을 뚫고 하반기 신고점을 경신한 것처럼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게 될 것입니다. 이번 주는 대선 영향으로 인해 높은 변동성이 발생할 수 있지만 중장기적 스탠스로 접근했을 때는 우리는 대세 상승장 사이클로 갈 수 있는 전환점에 모두 접어들고 있습니다. 특히 씨엠이 비트코인 거래량은 이번 시월 역사상 두 번째로 높은 기록을 달성했으며 스마트 머니들은 역시나 비트코인을 집중적으로 축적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지난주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동향도 체크해 보았을 때 기관들과 비트코인을 기존에 접근하기 어려웠던 개인 투자자들 또한 큰 관심을 가지고 시장에 참여하고 있으며 이는 데이터상 한 주 이십이 점 이억 달러, 역대 세 번째로 높은 순유입 규모를 나타내며 모든 리테일들은 비트코인을 빠르게 수용하고 있다는 것이 긍정적인 포인트입니다. 지금까지 비트코인의 현 상황에 대해 on-chain 데이터 살펴보았는데요. 현재까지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한번 부탁드립니다. 또한 비트코인 차트 분석이나 알트코인 실시간 대응은 유튜브가 아닌 텔레그램을 통해 이뤄지고 있는데요. 영상에서 다루는 on-chain 데이터도 추가적으로 다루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이나 영상 더보기란의 링크 클릭을 통해 텔레그램 방 입장하셔서 무료로 다양한 정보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에이아이 생태계에 대해 이야기해보면 현재 미국의 모든 빅테크 기업, 메타, 구글, 애플, 테슬라, 마이크로소프트 등등 예외 없이 모두 에이아이 산업에 전격 집중하고 있는 것을 쉽게 알 수 있는 시대에 와 있습니다. 에이아이 생태계는 앞으로 투자에 있어서 우리가 평생 집중해야 하는 하나의 가장 큰 숙제로 남게 될 것입니다. 최근 가장 많은 투자 유치를 받고 전 세계적인 금융 엘리트들 또한 에이아이 생태계의 이례적인 자금 조달을 진행 중에 있으며 해당 생태계는 우리가 쫓을 수 없을 만큼 빠른 속도로 발전하며 이제는 기업을 넘어 국가적으로 에이아이 수요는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건 데이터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또한 과거 비탈릭의 트윗에서도 알 수 있듯이 crypto와 에이아이를 언급함으로써 crypto 시장의 에이아이 코인들이 크게 수혜를 입은 적이 있습니다. 특히 샘 알트먼과 연관되어 있는 월드코인부터 타오까지 에이아이 생태계에 연관되어 있는 코인들은 일제히 폭발적인 상승을 거두게 되었는데요. 암호화폐와 인공지능 기술의 시너지 효과를 지속적으로 강조하는 등 비탈릭은 현재 crypto 시장 에이아이 섹터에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작년부터 에이아이 생태계를 유독 관심 있게 보고 있었으며 우리는 이번 하반기 사이클에 있어서 에이아이 생태계를 보다 더 집중적으로 볼 필요가 있는데요. 칠 개월간 지속된 약세장으로 힘없는 알트코인들 속에서 밈코인이 선두주자로 치고 나가다 보니 관심이 크게 사라졌지만 과거 비탈릭을 시작으로 알트코인 예언의 신이라 불리는 아서 헤이즈 또한 에이아이 생태계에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특히 일월 기사에서도 알 수 있듯이 헤이즈는 탈중앙 인공지능 에이아이 플랫폼 리추얼의 고문으로 합류하면서 에이아이 생태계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로 에이아이 생태계를 우리가 이번 사이클에 있어서 주목해야 하는 이유를 지금 강조드리고 있으며 대선이 진행되고 있는 만큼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 빠르게 이 시장 안에서 돈이 되는 프로젝트에 관심을 갖고 미리 준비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바이낸스 이십사 년도 리서치 보고서에 따르면 레이어 투 다음으로 에이아이 카테고리가 상반기 이 위를 기록하게 되었고 하반기 또한 약세장임에도 불구하고 우수한 성과를 거두고 있는 건 기정사실화죠. 우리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첫 번째 투자 원칙은 돈이 몰리는 곳을 집중적으로 공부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돈 냄새를 기가 막히게 잘 맡는 마이크로소프트 행보를 우리가 유심히 체크해보면 힌트를 얻을 수 있는데요. 과거 오월 마이크로소프트는 프랑스에 육조 원에 달하는 금액을 투입하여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인프라 구축을 시작한 것을 알 수 있고, 이는 글로벌 최상위 메이저 기업들이 에이아이 산업의 본격적인 구조 변화를 알리는 중요한 시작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프로젝트를 시작하면 무조건 끝을 본다는 애플 또한 매번 주주총회 때 에이아이 관련해서 입을 열지 않았던 애플이지만 이번 상반기에 애플이 수년간 준비하고 있던 애플카 사업을 접고 에이아이에 집중적으로 연구 개발하겠다는 스탠스로 전환되었죠. 이들이 이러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에이아이 산업은 인류 역사상 가장 치명적이고 가장 돈이 되는 산업이라는 것을 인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최근 전 세계적으로 가장 주목하고 있는 프로젝트 중 하나는 블랙록과 마이크로소프트가 서로 협력하여 에이아이 인프라 투자 발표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사십조 원에 달하는 대규모 펀드로 마찬가지로 전 세계 거물기업 두 개가 서로 손잡고 인프라 투자 개발에 들어가는 만큼 정말 기대해볼 만한 그림이 연출되고 있다는 것이고, 이는 과거 오픈에이아이가 인공지능 소라를 출시했을 때 당시 에이아이 섹터가 적게는 세 배에서 많게는 열 배 이상 상승을 견인하던 시기가 있었는데, 그때와 비교 불가한 수준에서 전 세계 일 위 자산운용사와 마이크로소프트가 이를 갈고 준비하는 프로젝트인 만큼 성공적으로 마무리된다면 그 규모와 파장은 더욱더 클 것으로 예상하며 crypto 시장에 큰 활력을 줄 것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마이크로소프트는 샘 알트먼의 오픈에이아이의 일 대 대주주이며 이러한 마이크로소프트 이 대 대주주는 다름 아닌 블랙록입니다. 그런 블랙록은 현재 자사 상품 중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가장 공격적으로 마케팅하고 있으며 래리 핑크 또한 비트코인을 그 어느 때보다 신뢰하고 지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이 겹치며 마이크로소프트는 최근 십이월 주주총회를 통해 비트코인 매집 계획을 모색하고 있는 정황이 포착되는 중에 이 둘이 에이아이 투자 펀드까지 합작하기로 했다는 것은 모든 연결고리가 퍼즐처럼 맞춰진다는 뜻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에이아이인가? 표에서 나타난 산업 역사를 우리가 확인해보면 일 차 산업, 엔진, 기차, 이 차 산업, 내연, 전기, 전화, 삼 차 산업, 지피에스, 전자상거래, 피씨, 사 차 산업, 우리가 현재 여기에 들어가 있는데 챗지피티만 보아도 이미 일상에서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기여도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즉 우측 끝에 산업 분포도를 확인해 보시면 이번 사 차 산업에서 에이아이 규모가 압도적으로 크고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는 것이 핵심인데요. 에이아이 산업은 이처럼 현재 우리 crypto 시장과 매우 밀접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으며 특히 미국은 시월 이일을 에이아이 섹터 중 하나인 DePIN Day로 지정하여 DePIN 프로젝트 관계자들을 미 국회의사당에 집결하게 했는데 이 트윗만 보더라도 알 수 있듯 현재 에이아이 인프라는 그 어느 때보다 미국이 강하게 밀어주고 있는 산업 중 하나입니다. 따라서 이번 사이클은 특히나 에이아이 그리고 crypto 시장을 참여하지 않는 자와 참여한 자가 나눠질 것이며 부의 양극화는 더욱 심해질 것입니다.
이미 오늘 내용에서도 알 수 있듯이 전 세계 막강한 권력을 가진 인사들과 전 세계 모든 돈들을 움직이고 있는 거물들 모두 에이아이 산업에 관심을 가지고 그 어느 때보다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crypto 산업에 간접적으로 영향을 끼칠 에이아이 테마는 여전히 저평가받고 있기에 대선 이후로 우리가 경험하게 될 메가사이클에서 기회비용을 최대한 살려보겠다는 욕심이 있다면 우리는 남들과 다르게 더욱 똑똑하게 접근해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저평가된 에이아이 프로젝트를 노려야 합니다. 저평가된 에이아이 프로젝트는 대선 이후 방향성이 확정이 되면 텔레그램 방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내용 정리해보겠습니다. 첫째, 오늘 치러진 미 대선으로 인한 불확실성 회피 목적으로 자산시장에서 현금화나 매수 연기 등 보수적인 움직임이 보여지고 있다. 둘째, on-chain 데이터 지표도 이 부분을 반영하고 있으나 특정 지표에서는 여전히 비트코인 강세장이 임박했음을 가리킨다. 셋째, 글로벌 기업들은 서로 앞다투어 에이아이에 투자하고 있으며 미래 산업을 주도할 기술이라고 생각하고 있다. 특히 마이크로소프트, 블랙록, 오픈 에이아이와의 관계를 들여다보면 암호화폐와 에이아이와의 연관성도 확인할 수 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마치기 전에 최근 제 영상들을 분석해보니 구독을 안하고 시청하시는 분들이 칠십 퍼센트 이상 된다는 것을 확인해버렸습니다. 저는 다른 건 바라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관심이 제가 양질의 컨텐츠를 기획하고 열심히 만들게 하는 원동력이고요. 유튜버는 그 관심을 직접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구독자 수인 것 같습니다. 만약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을 통해서 코인소믈리에 채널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추가로 제가 텔레그램 방을 열었습니다. 그동안 영상에서 다루기 애매한 내용이나 실시간 대응이 필요한 경우에 도움을 드릴 수 없어 아쉬웠었는데요. 텔레그램을 통해 매일 공유되는 암호화폐 뉴스와 on-chain 데이터를 통해 주요 이슈를 체크하고 추가로 비트코인 실시간 시황도 함께 알아볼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특히 알트코인에 대한 정보들은 영상보다는 텔레그램을 통해 공유드리고 있는데요. 알트코인은 변동성이 크고 그만큼 빠르게 대응이 필요한 영역이기 때문입니다. 텔레그램 참여 링크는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있으니 클릭만 하시면 편하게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상 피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